IOC 도쿄올림픽 정상 개최 발표했지만 일본서도 반대 여론 확산, 국제올림픽위원회 정상 개최 위해 최선 다짐했지만 각국 올림픽위원회와 선수위원들 반대 목소리 내 일본 내 여론도 부정적. 아베 총리는 연기론에 불 지펴 유럽축구연맹은 올해 6월 예정 유로 2020 연기 결정. 16일 일본 도쿄의 일본올림픽위원회 앞에 세워진 오름 조형물 앞으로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다. 도쿄 EPA 연합뉴스. 국제올림픽위원회가 2020 도쿄올림픽을 예정대로 치른다는 입장을 재확인했다. 하지만 각국 올림픽위원회와 선수들이 반발하는 등 논란이 커지고 있다.
한진칼, 3차연합, 이번엔 의결권 자문사 객관성 두고 공방 편향된 결정, 경영권 분쟁 중인 한진그룹과 강성부 펀드, 반도건설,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 등 3차 연합이 법적 공방에 이어 의결권 자문사의 객관성을 놓고 설전을 벌였다. 3차 연합은 18일 보도자료를 내고 이스지를 비롯한 의결권 자문사들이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과 하헌용 대한항공 부사장의 한진칼 사내이사 선임에 찬성 의견을 낸 것에 대해 객관성을 상실한 편향된 결정이라고 주장했다. 3차 연합은 이스지 등이 자체 가이드라인에 이사 부적격 조건으로 기업가치 훼손, 관리감독 소홀 등을 명시하고도 이들의 연임에 찬성한 것은 자기 모순적이라고 비판했다.
미국인 4월 현금 $1,000씩 받는다. 민주, 공화 모두 기본소득 지지. 트럼프 정부 코로나 경기 부양책 1200조 원 추진, 308조 원으로 국민 1인당 $1,000씩 현금 지급. 공화당 밋 롬니 상원의원 제안 곧바로 사용. 실업 공포 소기업, 항공업계 등 1조 2천억 달러 지원. 대상자 고르는 행정력, 시간 낭비 없이 신속 지원. 받은 현금 월세, 식료품의 지출, 경기 부양 효과도, 실업률 20로 튈 수도, 실직 공포의 현금 지급 검토, 정치 성향 불문, 기본소득 지지하는 이유, 트럼프, 돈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어, 므누신 실업률 20로 오를 수도 실직 공포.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응하기 위해 1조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마련 중이라고 17일 발표했다. 지난 2009년 금융위기 때 동원한 부양책을 훨씬 뛰어넘는 규모다. 이 재원 안에서 국민 1인당 현금 $1,000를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조원진 문재인씨 발언 비난한 정준 악플 세례에 고소 결단, 배우 정준이 악플러들과의 전쟁을 선포했다. 18일 정준은 자신의 SNS에 이 두 사람은 내일 변호사분과 미팅 후 고소할 것이라며 공개적으로 하는 거라 끝까지 갈 거다라고 말했다. 그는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끝까지 가야겠다면서 진심으로 쓴 글들도 당신에겐 전해지지 않는다고 비판했다.
매일경제증권센터. 조 바이든 전 미국 부통령이 17일 세계 주에서 진행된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경선에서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을 또 꺾었다. 지난 3일의 슈퍼 화요일, 10일의 미니 화요일에 이어 이날도 압승을 거두면서 대서론을 굳혀가는 모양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바이든 전 부통령은 이날 대의원 219명이 걸린 플로리다, 155명의 일리노이, 67명의 애리조나에서 모두 승리했다. 이날 밤 11시 기준 바이든은 1121명의 대의원을 확보해 839명에 그친 샌더스를 크게 앞섰다.
이상아, 안전벨트 미착용 사과제 짧은 생각으로 큰 실수. 앞서 이상아는 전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은 영상을 게재했다. 해당 영상에서 이상화가 안전벨트를 매지 않은 채 운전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논란이 일었다. 또 벨트 미착용을 지적하는 한 누리꾼의 댓글에 이상화가 동네 한바퀴라고 답하면서 논란은 더욱 확산했고 결국 이상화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안전벨트 미착용에 대해 사과했다.
9억 이상 아파트 공시가 20일 인상 하반기 보유세 폭탄 맞을 판. 시세 비쌀수록 공시가격 상승폭도 커져 9억 원 미만 공동주택은 평균 1.97 상승, 올해 시세 9억 원 이상 공동주택의 공시가격이 평균 21.15 상승했다.
보유세 폭탄 터졌다. 아크로리버파크 한 채 있어도 50껑충, 다주택자 1억 원 가까운 보유세 부과. 음마 세금도 작년보다 45 상승해 종부세 법안의 국회 통과가 변수될 듯. 올해 공시가격 급등으로 다주택자의 보유세 폭탄이 현실화될 전망이다. 서울 강남의 공동주택을 두 채 이상 갖고 있다면 지난해보다 많게는 80 이상 세금이 낼 수 있다. 1주택자라도 강남권의 20억 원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 세부담이 600만 원에 이른다.
코로나 확산의 재외국민투표도 비상우한은 선거 중지. 이는 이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번지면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4, 15 총선의 재외국민 선거도 차질을 빚고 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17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의 재외선거를 중지하겠다고 결정했고 이동 제한 명령이 떨어진 이탈리아의 재외선거 일정을 대폭 축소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했다. 재외선거 중지 및 축소 지역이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대구 한사랑요양병원 일부 직원들 증상 발현 때도 근무. 포스티드 2020만 318,332. 대구 한사랑요양병원서 75명 확진 방역당국 비상. 일부 직원들 증상 발현 때도 진단받지 않고 근무. 고위험군 전수조사 중 확진자 증가 놀랄이란이다. 대구에 있는 요양병원 5곳에서 어제 하루 동안 확진자 80여 명이 나와 방역당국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사랑요양병원에서만 환자 57명과 직원 18명 모두 75명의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킹덤이 한한령 뚫었다. 중국서도 인기 못말려. 킹덤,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시리즈가 한한령도 뚫었다. 킹덤 시즌 1은 18일 오전 중국 포털 사이트 바이두 드라마 순위 7위에 올랐다. 시즌 2는 10위다. 분당제생병원장도 확진 김강립 차관 등 복지부 공무원 8명 자가격리. 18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브리핑. 병원장과 같은 간담회 참석했던 복지부 관계자 예방, 선제적 격리, 방역당국이 접촉 강도 역학조사 중 사회복지시설도 4월 5일까지 휴관 권고. 윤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이 18일 오전 정부 세종청사에서 코로나19 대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결과 등 정례 브리핑을 하고 있다. 세종연합뉴스. 코로나19 확진자 26명이 나오면서 병원 내 집단 감염 사례로 꼽힌 분당제생병원 병원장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특히 이 병원장이 지난 13일 코로나19 담당 부처인 보건복지부의 김강립 차관 등 공무원 여러 명이 참석한 간담회에 함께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방역당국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
CD 프로젝트 레드, 코로나19로 원격 근무, 사이버펑크 2077 출시일 변동 없을까 보드나라. 위쳐 시리즈와 사이버펑크 2077 개발사인 CD 프로젝트 레드도 코로나19 확산으로 재택근무에 돌입한 것으로 나타났다. CD 프로젝트 레드는 한국 공식 트위터를 통해 코로나19의 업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현재 상황을 한국어로 번역한 업데이트를 게시했다.
임은정 윤석열 장모 의혹 2주면 실체 밝히는데 충분. 임은정 울산지방검찰청 부장검사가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의 은행 잔고증명서 위조 의혹과 관련해 일부 공소시효가 2주밖에 안 남았다지만 수사력만 집중하면 사건 실체를 밝히는데 충분한 시간이라고 했다. 임 부장검사는 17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윤 총장 관련 의혹을 보도한 MBC 스트레이트를 시청했다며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어느 검사실에서 고이 잠들어 있는 민감한 사건 기록을 깨우는 데는 언론만한 특효약이 없다고 했다. 임 부장검사는 방송에 나갔더니 잠들어 있던 사건 기록이 벌떡 일어나 검찰이 관련자들을 급히 소환 조사하는 기적이 일었다면서 걷지 못하는 자를 일으켜 세우신 예수님의 이적과 같다.
서울시 117만 가구에 최대 50만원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30일부터 신청받아 34일 안에 지급. 기존 추경 지원 대상은 제외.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중 선택. 지난 1월 31일 서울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종합대책회의를 주재하는 박원순 서울시장, 서울시 제공.
서울시가 코로나19로 생계가 어려워진 취약계층을 지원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중위소득 이하 가구에 최대 50만 원의 재난긴급생활비를 지원한다. 서울시는 예산 3,271억 원을 들여 중위소득 이하 가구에 30만 50만 원씩 지급하는 내용을 담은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대책을 18일 발표했다.
우리 아이 키를 쏙 자라게 해줄 11가지 식품, 계란, 아몬드, 키노아 등 롱다리 만드는 식품 11가지 선정. 계란 비타민 D, 칼슘 흡수 노뼈, 뼈 강화에 효과적. 비타민 E 결핍되면 성장 지연 위험 증가. 미국 헬스라인 9일자 키 성장식품 소개. 성장기 아이들이 우유를 많이 마시면 키가 쑥쑥 자랄까? 18일 한국식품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미국의 건강 전문 미디어인 헬스라인은 당신의 키를 더 크게 하는 11가지 식품이란 제목의 9일자 기사를 통해 다양한 키 성장 기여 식품을 소개했다. 키는 유전적인 영향을 크게 받지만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예를 들어 단백질은 건강한 성장에 기여할 뿐 아니라 면역력을 높인다.
공병호 공당의 동아리냐. 미래한국당 최고위 돌연 연기. 18일 오전 공천관리위에 비례대표 명단 재심의 요청을 하기로 한 미래한국당 최고위원회가 돌연 연기됐다. 전날 한선교 대표는 재심의 요청을 일부 받아들이겠다고 하면서 수습 국면을 예고했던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 간의 갈등이 이어지는 모양새다. 이날 오전 미래한국당 관계자는 아직 내부 합의가 덜 된 상황으로 금일 최고위원회는 연기됐다.
이해찬 시간 촉박, 일주일 만에 축소된 비례연합정당 대의, 소수정당 후보에게 악순번을 양보할 생각으로 개혁진보 정당의 원내 진출을 돕겠다. 선거법의 취지를 살리고 반칙 미래통합당을 응징하는 데 있다.
애플 독점이었던 엑시트 더 건전 PC 콘솔 버전 나왔다. 게임메카 제휴처 통합 9970 view 게임메카 내부 클릭수에 게임메카 뉴스를 송고받는 제휴처 노출수를 더한 값입니다. SNS 통합 1490 view 게임메카 노출수를 더한 값입니다. 애플 아케이드 독점으로 출시됐던 엔터 더 건전 후속작 엑시트 더 건전을 여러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게 됐다.
복지부 김강립 차관 포함 8명 대거 자가격리 확진 병원장과 간담회 참석. 김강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총괄 조정관, 김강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1총괄 조정관이 자가격리에 들어갔다. 지난 13일 서울 중구 한식당 컨퍼런스 하우스 달개비에서 열린 간담회에 함께 참석한 분당제생병원 이모 원장이 18일 오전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이다.
유로 2020 연기 코로나에 4년 만에 TV 대목 날아가나. 유럽 이어 남미 축구리그도 1년 뒤로 판매 신장 기어 스포츠 행사 2단 취소. 도쿄올림픽 연기설도 계속 나와 프리미엄으로 선두 굳히려는 삼성, LG 타격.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올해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와 남미 축구 선수권 대회가 내년으로 미뤄졌다. 유럽 주요 프로축구 리그는 중단됐고 2020 도쿄올림픽 연기설도 계속되고 있다. 대형 스포츠 행사가 겹치는 4년 만에 대목을 기대하던 TV 업계는 비상이 걸렸다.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2개, 12.9인치 2개 등 4개 모델 출시. 조선일보 모바일, 애플의 중국 웹사이트에 4개의 새로운 아이패드 모델이 등장. 올해 최소 4개의 버전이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 애플 중국은 새로운 아이패드 사용자 매뉴얼을 공개하면서 올해 중 4개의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 모델을 출시할 것임을 암시했다.
캐나다에서 돌아온 SK 로맥, 한국 코로나19 대처, 자래 상황 급변, 프로야구 외국인 선수 제이미 로맥이 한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문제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다. 그는 한국행은 위험하다는 주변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지난 16일 입국했다. 캐나다 출신인 로맥은 18일 현지 매체 스포츠넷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한국행 결정을 내렸을 때 주변에선 미쳤냐는 이야기를 했다.
마이웨이 백수련 사업 실패로 구치소 생활, 후유증 컸다. TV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 뉴스 1, 드라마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등 다양한 작품에서 개성 강한 연기를 보여준 배우 백수련이 해한의 인생사를 고백한다. 18일 오후 10시 방송되는 TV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는 배우 백수련이 출연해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백수련은 고등학생 시절 한 오페라 공연을 보고 배우의 꿈을 키웠다라고 밝혔다.
기다리던 연준의 기업어음 매입 약속 이어 코스피도 상승 출발. 18일 코스피 지수는 연방준비제도의 기업어음 매입 계획 발표에 상승 출발했다. 오전 9시 1분 현재 전날보다 13.03포인트 상승한 1685.
EU 사상 첫 봉쇄, 30일간 외국인 입국 제한, Posted 2020만 318 808, 각국 국경 통제 인적, 물적 이동 자유, 보장 솅겐 조약, 흔들, 27개 EU 회원국 정상들, 코로나19 대응 화상회의서 합의, EU도 외부 국경에 빅장 30일간 외국인 입국 금지 합의, 유럽연합, EU가 유럽 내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30일간 여행 제한이라는 사상 초유의 봉쇄 조치 카드를 꺼냈습니다. EU 회원 국민이 아닌 외국인에게 우선 적용되는데 꼭 필요한 경우 아니면 유럽을 오고 가지 못하게 하는 조치입니다.
못 씹으면 주름 생기고 뇌 건강 악화까지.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 반드시 음식을 섭취해야 하는데 그때 꼭 필요한 게 씹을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이다. 잘 씹기 위해서는 잇몸이 건강해야 한다. 잇몸병에 걸리면 먹는 즐거움을 잃는 것은 물론 전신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다.
텔레그램 N번방 피의자 코로나 의심 증세로 서울경찰청 출입 통제 음성으로 상황 해제. 텔레그램 N번방 성범죄 혐의로 조사받던 중 자해를 시도한 피의자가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 증상을 보여 서울지방경찰청과 종로경찰서 일부가 폐쇄되는 해프닝이 발생했다. 서울지방경찰청 피의자의 이씨는 지난 16일 서울지방청에서 조사를 받고 서울 종로경찰서 유치장으로 옮겨진 뒤 17일 새벽 자해 소동을 벌여 병원으로 이송됐다.
국내 연구팀 유산균 속 코로나19 바이러스 억제 물질 발견. 10억 선베리 속 식물성 유산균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변이에 필요한 에너지원인 피린의 활성을 막아 바이러스 전파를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대서울병원 비뇨의학과 윤하나 교수와 비타민나무연구소 연구팀은 최근 방광에 염증을 일으키는 대장균인 사이토카인 활성 억제와 관련된 실험 중 10억 선베리에서 추출한 생유산균의 피린의 활성을 억제하는 락토바실러스 가세리가 다량 함유된 것을 확인했다. 10억 선베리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동일한 화학적 결합자리를 가지고 있는 에이즈 바이러스의 단백질 활성에 영향을 주는 스트렙토코커스 서머필러스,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도 다량 함유돼 있었다.